지유의 유튜브는 좋아요, 구독. <laughs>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준쌤입니다. <laughs> 자, 저 준쌤이 오늘은 머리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래서 자, 지금 머리가 많이 자랐거든요. 저 준쌤이 어, 머리 자른 지가 오래됐어요. 머리 자른, 머리 자른 지가 벌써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, 아 근데 이게 그거 있어. 옆머리가 제가 짧잖아요. 이거 남자분들 옆머리 짧으신 분들은 옆머리 조금이라도 길면은 이거 막 자르고 싶고 막 이러잖아요. 솔직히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머리를 잘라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, 준쌤 머리는 누가 잘라요? 라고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, 자, 그래서 오늘은 저 준쌤 머리를 잘라주시는 선생님과 같이, 선생님? 스태프분과 같이 <laughs> 오늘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여러분, 저 제 머리를 잘라주시는 저희 스태프분이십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.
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아니, 아, 아니 본인 소개 해야 될 거 아니야.
이런 거 안 하기로 했잖아요. <laughs>
예.
지유예요.
<laughs> 본인이 지금 그럼 경력이 어떻게 되셨어요?
저 칠 년 차예요.
<laughs> 칠 년 차야?
<laughs> 그 이런 거 안 하기로 했잖아요.
야, 이 리얼로 해야지. 야, 리얼로 해야 재밌는 거지. 예, 여러분 인스라 그래서 이제 디자이너 바로 전 단계예요. 칠 년.
이런 거, 이런 거 나오면은 청담에서 일 아무도 안 한다고요.
<laughs> 본인 유튜브 하지 않아요?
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지유의 유튜브는 좋아요, 구독.
짧은 머리 가지신 남자분들은 바로 알 거예요. 옆머리가 조금만 자라도 이거 신경 많이 쓰이거든요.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죠? 솔직히 저 지금 안 잘라도 된다고 느끼시죠? 말을 해요.
아, 저요? 저한테 여쭤보신 거예요? 아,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여쭤보신 줄 알고.
네. 내가 지금 이거 실시간도 아닌데 이거.
아, 시달려요.
야, 이거 마틴 광고 잠깐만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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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계속 눌.
마틴 광고. 야, 잠깐 뜯겼어.
안 뜨겠, 안 뜯겠어요. 배터리가 나간 거예요. 충전을 안 해놔가지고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. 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아, 본인이 이제 미용이 칠 년 차잖아요.
네.
굳이 이제 칠 년을 계속 이제 청담동에서 한 거예요?
네.
그럼 칠 년 동안 청담동에 있, 있는 이유가 뭐예요?
웨딩도 하고 싶고, 엔터도 하고 싶고, 일반도 하고 싶고.
그러면 청담동의 장점이 뭐예요?
드라이?
음, 드라이.
드라이가 강하니까.
그렇지, 아무래도 청담동은 좀 드라이가 좀 아무래도. 음. 그러면은 어, 또 반대로 청담동의 단점은 뭐라고 생각해요?
단점? 아, 신규가 별로 없는 거?
네. 음, 그렇지. 신규 워킹 손님이 없는 거. 또 어떤 거가 단점인 것 같아요?
출퇴근 시간?
왜 출퇴근 시간이 왜 단점이에요? 겁나 일찍 끝나잖아요.
그 대신 새벽에 아, 출근 시간이 일정하지 않잖아요.
그쵸, 그건 맞습니다. 음, 막 새벽에 나올 때도 있고, 막 진짜 말 그대로 꼭두 새벽 막 두 시, 세 시 이럴 때 나올 때도 있어요. 진짜로.
네, 열두 시 반 스케줄도 한번 해봤어요.
<laughs> 아, 열두 시 반. 그럼 열두 시 반에 출근하는 거예요, 샵으로?
에, 에.
와. 저희 샵에서 이제 거의 최고 직급이거든요. 이제 바로 디자이너 되기, 되기 바로 직전의 직급인데, 자, 또 청담동에 들어오고 싶은 친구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그 친구들한테 혹시 본인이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?
존버가 승리한다?
<laughs> 그래요. 존버가 승리한다. 그래요, 여러분들 존나 버티면 승리한다고 합니다. 아, 맞아.
맞잖아요.
그건 정, 정말 어 맞아.
그거 진짜
그건 정말 여러분들 저 준쌤도 정말 인정합니다. 진짜 버텨야 돼요. 정말 미용하면서 때려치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. 저희 청담동 미용실은요. 그죠? 본인도 몇 번의 고비가 있었나요?
맞죠. 많죠. 삼육구.
그게 뭐예요, 삼육구가?
삼육구 아시잖아요. 청담에서. 아, 근데 어디 가나 다 똑같은데.
삼육구 좀 알려주세요. 삼육구가 뭔지.
삼 개월 때 그만두고 싶고, 육 개월 때 그만두고 싶고, <laughs>
아. <laughs> 구 개월 때 그만두고 싶고.
구 개월 때 그만두고 싶고.
<laughs> 그럼 그 구 개월 넘어가면 이제 계속 일하고 싶은 거예요?
어, 아니죠. 다시 시작이죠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방금 이제 어, 존버가 승리라고 하셨는데 그 존버를 어떻게 해야 승리를 할까요?
네.
존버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존버하는 방법.
음.
같아도 버티고. <laughs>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친구들끼리 술 먹으면서 야, 씨, 나 지금 오늘 X 같았거든? 막 이런 거. <laughs>
자, 어떻게 조금씩 깔끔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?
다 잘랐는데 조금씩 깔끔해지고 있는 거 같아서 안 되는데. <laughs> 이제, 마, 이제 마무리인데?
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럼 깔끔해진 거네요 지금.
그쵸.
아, 아 그럼 다시 할게요.
그렇게 말씀하셔야죠.
어떻게 여러분 좀 깔끔해진 것 같아요? 저 줄었죠.
요즘은 한 사 년, 오 년만 열심히 하면 디자인을 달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<laughs> 여기서 칠 년 차라 그래버리면은 인 줄 알고.
야, 이거 겁나 아파. 이거 뭐냐? 야, 이거 야, 이거 왜 이렇게 아파? 어우, 겁나 아파 저거. 야, 줘봐. 이거 뭐냐 이거.
제가 제가
새 거잖아 이씨. 얼굴을 무슨 사포로 긁는 것 같아 지금. 자, 이제 머리가 다 끝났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보이시면은 자, 아까에 비해서 지금 확실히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그런 스타일이 됐는데, 특히나 남자는 옆머리예요. 저도 솔직히 이 옆머리가 막 자라면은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이고 이래가지고 좀 별로예요. 해가지고 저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자르는데, 자, 오늘 감사합니다. 네, 머리 너무 마음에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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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네. 드시죠? 아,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, 뭐가 돼요, 제가.
<laughs> 자, 알겠습니다.
맨날 제가 해주잖아요. 맨날 마음에 들었잖아요. 솔직하게 말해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그래요. 본인 이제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본인 제 방송을 통해서 제 유튜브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하세요.
지유의 유튜브는 좋아요, 구독. <laughs>
자, 그래요. 여러분, 저 준쌤이었고요. 또 다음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